셋. 안녕하세요, 정쌤.
준쌤입니다.
하, 너무 오랜만이네요.
아, 진짜 오랜만입니다.
아니, 대체 얼마만이에요?
약 세 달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어떻게 살았어요?
<laughs> 왜 안 본 사람 맨날 봤잖아요.
정말 그 한 명이라도 궁금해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아, 누군가는 물어볼 줄 알았는데 아무도 안 물어보더라고요.
그거 어떻게? 예, 네. 아니, 그래도 한두 명 있지 않았어요?
<laughs> 아, 있었어요.
저희 찐팬들 있잖아요.
아, 초리쌤 고맙습니다. 불꽃남자 역시 피고, 아 참, 제이오도 있었다. 제이오.
아, 제이오.
아, 제이오님 고맙습니다.
아, 맞아. 제이오님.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제이오님.
네, 사실상 영상을 안 올리고 구독자 수가 좀 오르긴 오르는 이상한 기이한 현상이.
예. 그러니까 저희 채널은 영상 업로드가 안 돼야지 구독자 수가 오릅니다.
네. 아, 맞아요. 이번에.
새 영상 올라가면은 구독자가 떨어져요.
음, 맞아요, 맞아요. 확인했잖아요.
<laughs> 정쌤, 참 오랜만에 저희가 촬영을 하는데 오늘의 교육 이슈 주제 궁금합니다.
네. 아, 강렬합니다. 오늘 전교조 수평 호칭 캠페인에 오은영 쌤 책이라도 한 권 읽고 오시라. 이 강력한 제목입니다.
좀 센데요? <laughs> 그렇다면은 전교조 수평 호칭 캠페인이 뭔가요?
전교조 홈페이지에 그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음,
참교육마당 페미니즘 자료실, 거기에 유월 성평등 실천 캠페인에 이 내용이 자세히 수록되어 있습니다.
음, 음.
제목은 샵 어린 사람은 아랫사람이 아니다는 태그로 제목이 달려있고요.
아, 그 태그가 제목이란 말씀이죠?
그렇죠. 그럼 준쌤, 기사에서 문제로 삼고 있는 내용을 좀 확인해 줘야 될 것 같아요.
공식적인 자리에서 나이 어린 사람을 부를 때 존칭 사용하기.
네.
아, 여기까지는 괜찮잖아요.
아, 네네.
그런데 이제 예시로 나온 게 무슨 무슨 님, 무슨 무슨 씨, 땡땡님, 땡땡 씨.
음, 아, 땡씨. 네.
그리고 어린 사람에게 땡땡 친구라고 부르지 말기.
아,
저희가 수업 시간에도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네네. 그거 많이 쓰는데.
우리 뭐 성우 친구 한번 발표해 볼까요? 이렇게 하는데 땡땡 친구도 이제 부르지 말기라고 지금 명시가 되어 있거든요.
네네네. 아, 이것도 안 돼요. 아, 네.
캠페인에서는. 음, 말기라고 캠페인에 돼 있다고 해서 뭐 절대 안 된다는 <laughs> 얘기는 아니에요.
<laughs> 그렇죠.
이런, 이런 캠페인을 한번 해보자.
그렇죠.
부르지 말기 캠페인을.
아, 그래요.
땡땡 친구야, 누구누구 친구야, 이렇게 부르지 말기 캠페인을 해보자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음, 음. 저는 아까 준쌤이 얘기한 것 중에 공식적인 자리에서 나이 어린 사람을 부를 때 존칭을 뭐, 뭐, 땡땡님, 땡땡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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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공식적인 자리라고 하는 거는 교실에서 수업하는 것도 공식적인 자리가 맞잖아요.
음. 아, 당연하죠.
네.
어, 교실에서 수업하는 거 당연히 공식적인 자리입니다.
그럼 뭐 수업 중에 뭐 성훈 씨, 뭐 죄송한데 숙제 좀 제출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뭐 이런 식으로.
어, 그렇죠. 어, 그렇게 해야죠, 당연히.
아, 그래요.
어, 이 캠페인에 따르면요.
음, 준쌤, 저는 이 수평적 호칭 캠페인이 좀 낯설지 않거든요.
음, 음, 음. 아, 그렇죠.
네.
지난 이천십구 년 서울시 교육청에서 이제 조희연 교육감이 진보 조직문화 혁신 방안을 발표를 했습니다.
음, 음. 아,
그때 이제 수평적 호칭제가 나오게 되는데, 이 수평적 호칭제를 시행하려고 했다가 교육계에서, 교육계 내부라고 해야 될까요?
맞아요.
아주 거센 반발로 이게 보류된 바 있습니다.
음, 그렇죠. <laughs> 저도 이거는 기억이 안 날래 안 날 수가 없어요.
<laughs> 아, 아.
너무 강렬해가지고. 아무튼 뭐 골프 치는 사람들이 뭐 주로 뭐, 어, 이 프로 필드 가야지 뭐, 뭐 이러지 않나요?
음, 음. 음, 음, 음. 어, 어. 그러니까 스포츠 선수 뭐 프로를 이렇게 나타나는 것처럼, 근데 이게 또 이제 나쁜 용어는 아니니까 이제 좀 이제, 어, 어, 조직 문화를 개혁해보자, 혁신해보자 이런 뜻으로 호칭을 도입하려고 했었던 시도가 있습니다.
예. 음. 그렇죠. 예. 음. 또 학생들이 또 부른 것도 또 있었잖아요, 준쌤.
음. 그러니까 학생들은 선생님이나 교장 선생님께 어, 뭐 누구누구 선생님, 누구누구 교장 선생님 이렇게 부르는 게 아니라 그냥 땡땡님.
네. 음. 음. 약간 좀 뭔가 채팅하는 듯한 느낌이 좀 드네요.
음. 아, 그렇네요.
네.
어, 마치 앞에 닉네임이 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어, 그렇죠, 그렇죠.
예. 기사에 따르면 상당수 선생님들이 전교조의 수평적 호칭 캠페인에 호칭 문화를 수용하기 어렵다라고 성토했습니다.
네. 기사에서 한 학부모는 우리나라 언어에는 엄연히 높임말과 존댓말이 있고 그리고 나이와 대상에 따라서 그 쓰임과 의미가 다른데 진짜 한심하기 그지없다라면서 아주 강렬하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음. 어, 강렬하네요.
네네. 그러면서 오은영 박사님의 책 좀 한 권 읽고 오시라 이야기가 거기서 나온 겁니다.
음.
네.
아, 그 학부모님의 인터뷰가 기사의 제목이 된 거군요.
그렇죠. 너무 강렬하니까 제목으로 뺀 것 같아요.
<laughs> 정쌤, 그런데 여기서 오은영 박사 이야기는 왜 나오는 걸까요?
네. 오은영 박사가 존댓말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인터뷰 중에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음.
아이는 부모와 서로 동급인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권위와 위계 질서가 바탕이 되어야 한다.
음, 음, 음.
그리고 부모와 아이는 독재적이고 권력적인 상하관계가 아니라 존중과 신뢰를 바탕으로 한 위계 질서가 존재해야 한다는 것이 바로 오은영 박사의 이야기입니다.
음, 음, 음. 음. 아, 아, 그러니까 오은영 박사는 부모와 아이에 대한 관계를 이야기했지만 이 또한 이제 사제지간에 대입할 수 있다.
음, 그렇죠.
이렇게 이제 학부모가 본 것 같습니다.
뭔가 교집합이 있다고 본 거겠죠?
음.
친구처럼 아무런 그 서열이 없이 막대하라는 뜻이 아니에요.
아, 네, 여기까지 오늘 오랜만에 업데이트 전교조 수평 호칭 캠페인의 오은영 쌤 책 한 권이라도 읽고 오시라 이 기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음. 아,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호칭이라는 것은 역사와 문화의 산물이지 어떠한 뭐 캠페인이나 제도적으로 만들어지는 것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호칭을 바꾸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교사와 학생들이 깊은 존중 속에 서로를 대하는 것이 우선이 아닐까 합니다.
음, 음, 맞습니다. 이야, 뭐 거의 멘트 제조기네요.
아, 뭐, 세 달 동안 생각했거든요. 네.
네, 교육 이슈 할 말 이슈 좋아요 알림 구독 설정하 슈.